안녕하세요. 업테리어 TV 코니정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집에서 가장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아마 양말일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양말을 잘 개고 잘 수납하고 그리고 잘 유지하는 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엄마는요, 양말을 이렇게 개셨어요. 그냥 두 개 붙여가지고 목을 확 뒤집어서 이렇게. 그래서 양말 입장에서 보면 맨날 목이 졸려서 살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는 이렇게 사각형으로 개서 이렇게 겹쳐서 놓거나 아무렇게나 놓는 게 아니라 이런 사각 바구니나 종이 상자에다가 넣어서 세로로 이렇게 세워놓게 되면 우리가 중간에 있는 양말을 빼도 흐트러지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혹시 내가 이걸 꺼냈는데 어 이게 아니야, 다시 집어넣을 때도 우리가 훨씬 더 쉽게 집어넣을 수가 있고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가장 기본적인 양말 개는 방법입니다. 양말을 두 개를 발바닥이 보이게 펴놓고요. 이거를 두 개를 겹쳐 놓습니다. 그리고 한 위쪽에 있는 양말을 발가락을 발뒤꿈치까지 올려주고요. 발목에 있는 거를 두 장을 다시 반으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주머니가 나와 있죠. 여기에다가 이 나머지 하나를 끼워줄 거예요. 이렇게 끼워주게 되면 이렇게 사각형이 된 거예요. 우리가 양말을 이렇게 개는 이유는요, 일단 발목이 늘어나지 않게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각형으로 개므로 인해서 공간 활용을 잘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 한 번에 접혀지지 않고 이렇게 발목이 긴 것도 있어요. 발목이 긴 것도 마찬가지로 두 개를 나란히 겹쳐 놓고요. 이번에는 발꿈치까지가 아니라 발목 있는 데까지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겹쳐서 이 부분을 다시 접어주시고요. 이 반쪽에 있는 게 너무 길다라고 하면 두세 번 접어가지고 여기다가 다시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것도 이렇게 사각형으로 접혀지게 됐고요. 네, 양말 중에서는 또 이렇게 발목이 진짜 짧은 양말이 있어요. 이건 이제 캐릭터 양말이라고 하는데요. 이 캐릭터 양말을 갤 때는 지금 이렇게 발바닥을 펴놓으시고요. 하나를 이렇게 T자로 놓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을 접어주고 하나를 돌려서 여기 보면 공간이 있는데 여기 사이에다가 집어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캐릭터 양말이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세로로 세워놓게 되면 아이들이 자기가 원하는 그림을 찾아서 자기 스스로가 신을 수 있게 됩니다. 이번에는 이것도 이렇게 짧은 양말인데 이거는 또 다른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 두 개를 이렇게 겹쳐 놓고요. 이번에는 여기 발뒤꿈치가 나올 수 있게 이걸 그냥 두 개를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접어주고 이번에 이 나머지 있는 양말을 이 사이에다가 끼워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발꿈치가 이렇게 동그랗게 올라와 있는데 이렇게 놓으면 예, 여기를 잡아서 이렇게 하나씩 꺼내서 사용하기가 쉽습니다. 이런 방법, 이렇게 짧은 양말을 개는 두 가지 방법을 말씀드렸고요. 이번에는 어, 우리 또 요즘 많이 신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덧신이죠. 아, 이런 거는 조금 아주 작기도 하고 우리가 이걸 개는 방법이 쉽지가 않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아주 편하게 하나를 손에다 끼워 놓고 다시 하나를 끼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거를 두 개를 하나로 만들어 준 다음에 앞쪽을 잡아서 발뒤꿈치 있는 쪽에다가 끼워줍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 이번에는, 이번에도 덧신이긴 한데 좀 다른 방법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개를 동시에 끼우고요. 이번에는 반을 접어서, 아니면 이거를 조금은 돌돌 말아가지고 이 안에다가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반달 모양의 덧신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지만, 아, 나는 이런 방법이 좋을 것 같고 내가 가지고 있는 양말은 아, 이렇게 개는 게 좋겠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 더 복잡하게 이렇게 레이스나 이런 게 달려 있어서 조금 더 개기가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손에다 넣어서 두 개를 하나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손으로 어, 이 레이스를 잘 정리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거를 돌돌 말아서 이 안에다가 넣어서 정리를 해주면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덧신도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여러분들이 방법을 원하는 걸 선택하시면 됩니다.